로켓 런처의 재정 시간 글쎄 쓸만한데? 재생력 너무 빠르면 그거잖아 또. 공격 쿨타임보다 빨라가지고.
음, 나 제어를 못하겠어, 나 자신을.
아, 잠이나 자. 뭘 개피작이야.
뽑고 자야죠. 근데 이거 캐피작으로 좀, 우리 이거 네 명 다 이렇게 맞춰가지고 하면 존나 빨리 깰 것 같은데. 캐피작 강 아님?
일단 용체를 데려와 그럼. <laughs> 커싱 그거 다 돼 있거든?
음,
재정지 시간 삼십 분만 뽑으면 될 거야. 확실히 좋은 세팅이긴 한데 까다롭다는 거? 약간?
뽑는 게 까다롭지.
맞아. 가차만 게임. 운 좋은 편이야 다행이지.
아우, 지금 몇백 썼을 텐데, 이 소드건에.
소드원에 오백 썼을 텐데 그 원하던 공 오십 증가는 안 나오고 이 단계 만들어줘 버렸어.
음, 음, 그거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, 이거?
이게, 이게 제일 나은 것 같긴 해. 아,
공오십 억지로 늘릴 바에는 이렇게 약간 플러그인 좀 맞추는 게 낫지. 공률을 늘리는 플러그인은 많어.
의외로 없음. 맞추려면.
아, 그건 맞아. 오버히트, 딱히 오버히트 말고 생각나는 게 없어. 조건이 다들 까다로워가지고.
응. 뭐 솔플 할 거면 상관없긴 한데. 어떻게 지나갔지 방금? <laughs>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내가
이거 배터리 사용해가지고 막
아, 이제, 줄게요. 들어갔어.
배터리 사용해서 저글링 할 수 있던데.
음?
좌우로 따닥하면은 못 움직이잖아. 아이고 못 가네. 따닥. 아유 지나갔어야 되는데.
바닥?
따닥 따닥 이런 식으로 막. 아무튼 공속이 빠르니까 두 발마다 데미지가 두 배가 되는 법. <laughs> 와, 뭐야?
바로 하네. 들어오자마자 십삼 초 만에, 십 초 만에 그냥 바로 나와버리네.
그러게. 아, 살려주세요.
아, 깜빡했다.
뛰어, 뛰어, 뛰어.
왜 나한테 오면, 야, 나 좋아하나 얘?
뭐야, 다섯 번 다 거기로 하냐?
응?
그걸 피하지 말고 그냥 무지성으로 때릴까?
어, 뭐. 맞는 속도보다 까는 속도가 더 빠른 거지.
<laughs> 야, 일 분, 일 분 만에 이 패? 삼 패인가, 이거? 쿨타임 다 돌렸지, 이거?
오케이. Maybe. 이거 제가 잡을게요.
다 잡았음. 개때려, 개때려, 그냥. 두 칸 이렇게 하자? 자,
대충 놨을 때 그냥 어차피 우리가 더 빠른 속도 빨라.
맞아. 두 칸만 움직여, 그냥, 이렇게. 어떻게든 맞게.
님 언제 잘 거예요?
나? 이거 하고 잘까?
열두 시에는 못 일어나겠네요. 그럼 열두 시에 버스 타야 돼요.
좀 졸리긴 해.
이대로 열두 시, 여덟 시까지 버티고 방송을 킨다?
아, 아! 야, 공격 못해. 아, 시간 까였네.
오른쪽 제가
아, 저 공격 불가 극혐이야, 저거. 넬름인 듯. 어, 중앙, 중앙.
가운데
수치 올라가는 거야, 이거. <laughs>
수치스럽겠다.
왜?
수치가 올라.
저게 무슨 헛소리야.
와, 밑에 이거 이렇게 돼 있냐. 이제 다 깼어요.
이상하다. 점프를 뛰는데 맞는 느낌이야. 잘못 뛰고 있나?
가기 전에 하면 죽어요.
그래, 그래야겠다. 점프. 한 번 더 점프.
아, 맞다. 두 번인 거 깜빡했어.
족자. 점프. 점프. 힐.
점프. 점프. 빨리 살렸어야 되는데 퀵드로우 돌려야 돼서.
아, 맞다. 끝내자, 끝내자.
네. 좌우 좌우 좌우. 오른위. 아이 칸 헷갈려 이거. 히어로즈 일도 고치지.
끝내면 될 것 같은데, 근데.
아니, 그냥 부수고 싶었어. 때려 때려 때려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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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됐어. 동석이 때 풀피로 시작하겠지. 사, 삼, 중앙. 위에서 두 번째. <coughs>
무지성 중앙으로 가자.
쏘다 삼 렙이야. 무지성 중앙? 그거 하나 나온대?
상관없어요.
그래?
아까 이렇게 이러고, 이러고 있으면 돼, 이러고 있으면 돼.
예. 아무 생각 없이 있자. 저 아래 있자 그냥.
그건 좀.
아무 생각 없이 있어 그냥. 귀찮잖아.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이제 나온다. 여기서 힐 먹고. 아, 됐어. 아무 무지성으로 있어 그냥. <laughs>
두 명 치고 피 진짜 많이 깠다.
에, 에, 쏘지마 쏘지마. 캐피도 안 주는 쓰레기 운석들 고로 죽여버린다. 어휴.
동, 동석이한테 왜 그러세요?
죄송.
동석이 십오만 캐피나 줘요.
맞네. 동석이가 십만 캐피.
사실 십, 십만, 십만 캐피 정도 주는 것 같은데 우리가 좀 많이 버는 것 같아.
응. 또 나오지 않냐? 어, 위, 아래, 중간, 위, 아래, 위, 맨 위. 됐어, 무지성. <laughs> 무조건 삼 트에 끝나네. 피,
솔플은, 솔플은 자퇴 끝나요. 아무리 열심히 딜도.
아이고. 회복. 먹고. 또 나오겠지? 아래, 그냥 무지성으로 있자. 죽어라. 에, 딜, 딜, 안 들어간다. 한 칸 뒤로. 어. 빨리 돌려. 퀵 드로우.
됐어? 바로 넘어가네. 됐어. 나는 왜 다 틀리냐? 때려 그냥. 피, 피 많아 우리. 아이고.
어.
됐어. 어우 야 이거. 다 너냐 왜?
아, 그니까.
동석이가 널 좋아하네.
한 칸 한 칸 더. 나야 좋지.
어. 아 때려 그냥. 귀찮아.
뭘 피해.
됐어.
아이씨, 동석이 이인풀인데 일 분 오십 초? 개지네.
<laughs>
돌리자.
아유 빠른 거 봐라.
어, 방어력 관통 아, 방어력 관통 삼십. 야, 미친. 공격력 삼십. 왜 삼십은 삼십이랑 삼십은 다 나오냐?
저런.